캐릭터들을 좀 쓰기가 힘들어. 잠깐만. 그렇다면 여기 무의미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루카는 삼성이라도 안 죽거든요? 루카는 삼성해도 버틸 거야. 자기 힐도 있고 해서. 문제는 딜러들이 삼성이면 안 돼. 이걸로 해도 1000만도 못 갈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죽었어. 진짜가 왜 죽지? 아, 근데 이거 너무, 너무 못 갔어. 잠깐만. 이거 <laughs> 매운데? <laughs> 이분 맵다. 잠깐만. 특이들 글이 안 써진다고요? 아, 그러면 메일 보내보세요. 제가 까먹을 수 있으니까 메일 보냈다고 알려주셔야 돼요. 일단 그리고 지금 신청하시면 이번 방송에는 안 해드립니다. 못 해드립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잠깐만. 그러면 가장 무난하게 편성이 나오는 것부터 일단 꼬라박아 봅시다. 이리아 덱. 그래도 이분 이리아는 전부 다 오잖아. 이리아는 네네카, 유이, 그 다음에 할격화 아닌데. 아, 스캬루가 없으시지. 스캬루가 없고 켜오카랑 하나 누구야? 유캬루. 요렇게 가면. <clears throat> 저기 잠깐만요. 이리아님에게 전용 장비 마크가 안 보이는데 기분 탓인가요? <laughs> 기분 탓인가요? <laughs> 착한 사람 눈에 보인다고요? <laughs> 아이, 안 돼! <laughs> 안 돼!
잠깐만요. 이리아님 레벨은 왜 레벨 올릴게요. 안돼! 뭐가 없는 거야 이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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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무튼 해봅시다. 이번엔 안 죽겠지. 아니, 공격력은 좀 딸려도 안 죽겠지. <laughs> 안 돼. 아, 제발 끝까지만 살아보자. 끝까지만 살아보자, 끝까지만. 아, 이건 그래도, 이 덱은 그래도 굴러갈 거는 같다. 아, 딜 꼬라지가 왜 저러지, 근데. <laughs> 아, 이게 스캐르가 없는 게 이렇게 큰가? 아, 7000 막 이렇게 떠. 어, 잠깐만, 유보 날라오는데? 원래 유보가 날라오면 안 되거든요? 잠깐만요. 유보 날라오면 안 되는데? 잠깐만. 지금 유보가 날라온다는 거, 온다는 건 딜이 부족하다는 거거든? 아, 그때 맞고 할 수밖에 없나? 이분은 제가 최대한 비틀어 볼게요.
이게 머선 일이고.
<laughs> 최대한 비틀어 볼 테니까 그냥 이대로 해보겠습니다. 그거 봐, 이거 지금 한 번 봐드리는데 엄청 오래 걸린다니까. <laughs> 내가 비틀어야 될 게 많아가지고. 이게 초기화 한 대 맞고 나서부터 엄청 약해져. 지금은 그래도 좀 세거든? 어? 아, 이제부터 좀 약해져. 21초 유보 맞아도 그냥 할게요. 이거 유보 안 날라오는데? 아, 날라왔다. 아, 참 그지 같은 타이밍에 날라오네. <laughs> 이거 700만원 까나?
600만 등 깠네요. 그 다음에 여기를 어떡하지? 여기를. 여기 지금, 일단 무의미를 여기 박아야 될 것 같아. 무의미를 여기 박고, 안 그러면 결국 또 딜 부족해가지고, 무의미에 크리스까지 박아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 1000만 깔 것 같은데. 원래 저 1이하 덱은 기대치가 700 정도기 때문에 600은 어떻게 커버가 돼요. 근데, <laughs> 그 다음이 문제야, 그 다음이. 지금 이분은 약간 버퍼 계열 캐릭이 없는 게 너무 치명적이긴 하다. 아, 텔로 화단겐. 네, 던전 대리하는 중이에요. 1호아님도 오셨네요. 1호아님 이 다음이니까 기다리고 계세요. 그래도 좀 많이 깠죠, 이건 확실히. 근데 이게 존나 꼴박대기여가지고 미래가 없어 좀. <laughs>
과연 그 다음이 올까?
야, 한번 유부 쓰게 해줘. 유부 쓰게 해줘. 유리! 아, 진짜. 가구 받는 게 목적이죠. 한번 깨서.
やられてしまったね。
와, 잠깐만. 1억 5천, 1억 2,500만 깠다고? <laughs> 자, 일단 그리고 우리에게 있는 카드가 요거랑 리마, 마코토, 지타, 리노? 리노? 지금 짱속이도 할속이도 못 쓰니까 리노밖에 없어 이제. 요걸로 한 500만? 500만 까도 부족해. 1000만 정도 까야 돼.
それで
야, 일단 끝까지 끌고 갈 수 있는 것만으로도 일단 감사해야 된다 이건. 아, 근데 죽었네. 야, 이 후열이 한 번만 더. 오케이. 아,
仕方ねえ。一から出直しだな。
1600만원 너무 많은데? 아, 1600만원 너무 많은데? 아, 어떡하지? 1600만원 너무 많은데 어떡하지 이거?
仲良く任せてくれたまえ。クリミナルプリズン。ハロウィンブルームダンス。何発でもみんなで表にみんなで表にハロウィンブルームダンス。
정신 나갈 것 같아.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 어? 야루야, 야루야, 뭐 해주게? 야루가 말을 잘 들어주는데 그래도? 야루 보여주나? <laughs> 근데 제 남은 피가 너무 많다. 초기화 먹었어. 아, 초기화 먹었어. 지금 야루로 700만을 깐다고 쳐도 지금 다 꼬라박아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더 이상 딜을 넣을 애들이 없어요. 이거는 실패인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을까요 이거?
지금 세 파티 꼬라박아서. 근데 지금 이분은 지금 약간 캐릭터가 많이 없는 게 좀 흠이야. 좀 캐릭터가 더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될 텐데. 좀 막 시오리도 아리사도 이렇고 전체적으로 육성을 좀 더 하셔야 될 것 같아. 느낌이. 어떻게 한 파티 더 쥐어짜서 꼴박 해볼까요? 뭐 결과가 별로 달라지지 않을 것 같지만. 아, 후원 안 하셔도 돼요. 마음 내키시면 해주시는 거고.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안나 쓰면 안 돼, 그거. 안나 그거 쓰면 안 돼. 아, 뭐, 상관없나? <laughs> 죽었다. 일단 좀 육성이 더 필요해 보여요. 야, 마딜러 한 명 없냐? 마딜러? 마딜러. 마딜러 한 명 없냐, 진짜? N 있네. N. N짱 도와줘! N짱 도와줘! 이즈 마게르요? 야, 쟤 데미지 들어가고 있냐? <laughs> 데미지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End of World!
勝ちは預けておくぞ。
<laughs> 1500만. 아, 어떡해! 이거 진짜, 진짜 다 먹다, 이거. 물리딜러가 있느냐? 물리딜러가 있습니까? 물리딜러, 딜할 사람이 있습니까? 킹리 황코, 킹리 황코. 어, 어,
生かしておけません。やりました。
아, 집착 볼 수 있을까? 아, 씨! 쉣! <laughs> 아씨. 아씨.
あなたの力を
딜 왜 저거밖에 안 뜨지?
覚悟はいいですわね。
아니, 집착이 저거밖에 안 뜬다고? 아, 존나 아프네. 아, 힐러 두 명 떠면 뭐 하냐고. 아, 이건 도저히 안 돼요. <laughs> 답이 없어요. 자, 할 만큼 한 것 같습니다. 이제 남은 건 야루밖에 없다. <laughs> 남은 건 야루밖에 없다.
次はもっとたくさんプリンを食べ。
야루가 1500만을 까줄 것 같아요. 아이, 킹님도 같지. 어림도 없지. 꿈도 크지.
任せてくれたまえ。クリミナルプリ
크리미널 프리즌. 아로인 브루블란스.
何発でも撃ち込むわ。
뉴이어 마스터.
いいみんなおもてなしや。不思議の国へアディオス。ミルヘンみんなおもてミルヘンキンシャブ。何発でも撃ち込むわ。ニューイヤーバースト。ハロウィンブルームダンス。クリミナルプリズン。ルナと遊ぼうよ。ガンダムボール。
죽을 것 같은데? 아, 진짜 너무 <laughs> 너무 어림도 없죠? 절대 못 깨요 이거. 나도 그런 느낌이 왔어 지금. 야, 프린세스 코코로 찬스 없냐? 코코로 찬스. 아이, 그지 같은 놈, 씨. 이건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이번에도 안 되면 그냥 포기하겠습니다. 이분은 캐릭풀이 일단 문제가 있어서 안 돼. 어차피 다른 힐러 넣어도 44초에 버프 초기가 되는 순간 끝이에요. 좀 더 나아 보이긴 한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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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 번만 더 안 돼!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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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무슨 세계선이야? 뭐야 이거! 깼어! 깼어! 깼다고! 깼어!
理論通りにすればこの程度の結果当然かすみはんがいれば安心やね。
야, 깼어! 와, 깼어! <laughs> 야, 레전드야.
ユニーン。
어케 했노?
그러게 어떻게 했노? 나도 모르겠다. 아, 야, 그 계정주분 보고 계십니까? 이게 냐루입니다, 이게. 예? 우리가 이제 못 깰 거라고 하니까, 이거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라고 해서 그 못 깰 거라는 실망을 배신해 준 거예요. <laughs> 와. <laughs> 이게 이파만하고 집에 간다, 뭐. <laughs> 아, 깼습니다. 아, 깨드렸고요. 잠깐 이 여운을 좀 만끽할 겸 장실에 좀 갔다 오겠습니다.